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 케이팝 아이돌에 관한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원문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2015년부터 케이팝을 듣다가 최근 한국 문화에 대해 본격적으로 빠져들게 되었고 뭔가 궁금한 것이 생겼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관찰한 바로는 케이팝 아이돌의 중국 멤버들은 중국 활동을 위해 한국을 떠나는 경향이 있는 반면 일본 멤버들은 한국에서 꽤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 중국 멤버들 대부분이 왜 한국을 버리고 중국으로 돌아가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원문의 내용이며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멤버들은 정부, 정치와 관련해 많은 제약을 받는 것 같아. 중국 멤버들은 정치적으로 잘못된 행동 하나만 가지고도 곤경에 처할 수 있거든. 비록 한국인들이 일본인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중국인보다는 더 나은 것 같아. 요새 반중 정서가 장난이 아니거든. 중국 아이돌 멤버들은 한국에서 인기를 얻어 중국으로 돌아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한 것인 것 같고, 일본 아이돌 멤버들은 일본보다는 한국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일본 아이돌들은 계약부터 한국 아이돌에 비해 훨씬 불공평하기 때문에 일본의 젊은이들이 일본 아이돌이 되는 것보다 K-팝 아이돌이 되는 것을 선호하는 것 같아. 에버글로우의 중국 멤버가 한국식 세배를 거부하여 중국으로 돌아간 경우가 있었지. 분명 정치적 이슈지만 해답은 없는 것 같아. 팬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가 중요하겠지. 일본 멤버들보다 중국 멤버들이 돌출 행동을 많이 하기 때문이야. 돌출 행동이 반복되니까 중국 멤버에 대한 신뢰가 사라지고 한국에서 기회를 얻는 것이 어려워지는 것이지. 내 기억이 맞다면 한국에서 아이돌 활동을 하다가 중국으로 돌아간 첫 번째 아이돌이 슈퍼주니어 한경일 거야. 중국과 한국 사이에는 정치적 긴장감이 있어. 반면에 일본은 상대적으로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지. 그래서 일본 아이돌 멤버들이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거야. 일본과의 문제는 대부분 역사적인 것이라서 엔터 업계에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중국은 역사 문제뿐만 아니라 정치 상황까지 더해져서 반중 정서가 더 심각하기 때문이야. 중국의 동북 공정으로 한복이나 김치 등 한국의 전통문화가 모두 중국 것이라고 우기는 바람에 최근에 사회적으로 한중 간의 긴장감이 더 커진 것 같아. 일본 대중들은 일본 멤버가 있는 아이돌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 일본 시장은 수입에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본어 버전의 노래도 더 많이 내고 일본 멤버들이 많은 것이지. 일본에서는 한국 아이돌의 일본인 멤버보다 쯔위가 더 인기가 많은 것이 정말 신기한 일이야.
일본과 중국 모두 역사 정치적으로 문제가 많은 상황이지만 중국 아이돌 멤버들은 중국 공산당의 제약이 많아서 일본 멤버들보다 돌출 행동이 많기 때문일 거야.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